임플란트의 시작.
치과에서 찾으세요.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이 방에선 받고 저 방에선 자고. 아니 왜? 그렇지, 쓰리에이치. 딱 침실에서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 한 곳에서 하나로 한 번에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것이오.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비피.
스마트월. 이 공부란 게 맛이거든. 용감하게 틀리기도 하고 시간 들여 답을 찾고 밤늦도록 푹 빠져보면서 그 짜릿함을 맛보는 거지. 해보니까 공부할 맛 나지? 일 등 공부 맛집 웅진 스마트월.
끊임없이 새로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도록. 타임리스 뷰티 고혼진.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동부에서 보내드리는 월드방송입니다. 네, 월드방송 한국어 방송은 오늘은 미스터트롯 쓰리 네, 방송되는 거 메들리 팀이 네, 파트 투를 오늘 진행한다고 합니다. 우리 혜성사랑님들 또 현역가왕을 어, 지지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소식은 이월 이십일 다음 주 네, 목요일이 되겠어요. 그날 신문이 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용래님, 음, 우리 어, 진해성 가수 해, 팬분들, 혜성사랑님과 박서진 가수 팬분 두 분이 네, 조금 도와주셔서 그걸로 어, 같이 아, 좀 모아서 모자라는 거는 보태서 그렇게 다음 주 신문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역가왕 투 으쌰으쌰 가자, 네, 그런 내용으로 나가겠습니다. 네, 한용래님, 김안수님, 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예, 미스터트롯 쓰리를 어, 응원하려고 트는 건 아니고요. 우리, 우리 현역가왕 투 팀을 응원하면서 미스터트롯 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네, 보고 싶어서, 그리고 또 상대를 알고 나를 알아야 또 우리가 승승장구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할 시간이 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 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네.
이 정도는 나와야 이
함이 다르니까.
네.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네, 광고만 계속 나오고.
이 방에선 받고 저 방에선 자고. 아니 왜?
네, 광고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뭐 미스터트롯 쓰리도 광고가 좀 그래도 뭐 나오고 있는 편이네요.
어, 어쨌든 어, 티비조선이 미스터 트롯을 시작을 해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작하고 이제 현역가왕 투까지 어, 트로트를 좋아하시는 전 세계에 계신 여러분들이 어, 요즘에 심심하진 않아요. 화요일날 현역가왕 투 보고 미스터 트롯을 시청률을 안 올리기 위해서는 음, 결국은 네, 여기 와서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한용리님 우리 어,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박 팀장이 그 게시물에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몇 분이 도와주셨는데 어쨌든 어, 모자라는 건 보태서 그렇게 다음 주 목요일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가수를 응원하는 응원글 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미스터 트롯은 음, 나와봐야 네, 김용빈하고 춘길 또 그리고 어, 새로 나왔다가는 최재명 판돌이 대학생 그리고 이제 손비나 그다음에 많이 여러 번 나왔던 어, 뭐 여러 번 나와서 떨어져서 또 나오는 사람 외에는 특별히 뭐 훌륭한 사람들이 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그 숫자를 가지고 이제 뭐 끌어가야 되겠죠. 근데 생각보다 어, 어, 지금 올해 오늘 그 시청률을 얼마큼 나올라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인데도 현역가왕이 팍팍 올라가 줘야 되는데 네, 하도 여러 가지 시끄러워서 그렇게 많이 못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지금 슬슬 뭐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상황인데 사실 우리가
야, 너 덕분에 잘 샀어. 진짜 알뜰하게 샀네.
이야. 아, 이 영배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스마트월. 이 공부란 게 맛이거든. 용감하게 틀리기도 하고 시간 들여 답을 찾고 밤늦도록 빠져보면서 그 짜릿함을 맛보는 거지. 해보니까 공부할 맛 나지? 일 등 공부 맛집 웅진 스마트월.
제가 지금 뭘 팔고 있는 줄 아세요? 당신한테 한눈 팔고 있잖아요. 관절보궁은 관절 건강에 한눈을 팔아 진심입니다. 저한테 한눈 팔아 보실래요? 일오이이 오육칠팔 관절보궁. 너 착할 줄 알았는데 안 착하네. 관절보궁에 안착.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것이오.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피피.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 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는 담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엔 콘드로이친 천이백.
우와! 완전 시원해. 등 허리를 손으로 꽉, 꽉 눌러주는 느낌이거든요. 아, 진짜 시원해. 허리 라인을 따라 안마해주니까 소파가 안마의자로 탁! 발란스핏 체어 마사지 폼 미쳤다.
We sometimes face different sides. Different perspectives set us free. Beyond the Frame. Benedict by Ian Optic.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이 방에선 받고 저 방에선 자고. 아니 왜? 그렇지, 쓰리에이치. 딱 침실에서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 한 곳에서 하나로 한 번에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우와! 완전 시원해. 등 허리를 손으로 꽉, 꽉 눌러주는 느낌이거든요. 아, 진짜 시원해. 허리 라인을 따라 안마해주니까 소파가 안마의자로 탁! 발란스핏 체어 마사지 폼 미쳤다.
잇몸 관리요? 인사돌 먹고 있죠.
인사돌 잇몸 속부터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네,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내일 뵙겠습니다.